오늘은 최근에 바뀐 게 좀 있으니까 케이스를 한번 싹 보고 갑시다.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서 다얼류는 케이스가 없을 텐데. 아, 이거 존나 비싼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비싼 케이스를 브랜드가 특, 특이하지 않은 그런 제품을 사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일단 그리고 전면 글라스네요. 네, 알겠습니다. 글라스를 극히 싫어하기 때문에 알만한 것들 계속 볼게요. 대안 케이스. 대안 케이스는 이제 me number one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가격이 싸요 일단. 예. 여전히 가격이 싼 게 특징이고, 그리고 여전히 아크릴 투성이고요. 메쉬는 별로 없습니다. 메쉬도 별로 없고, 그냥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 대안 케이스의 외관을 보게 되면 좀, 아, 참 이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음, 요즘 트렌드를 봤을 때 그 고사양, 고사양 제품을 쓸 수 있는 케이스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봐도 심지어 얘조차도 아크릴이에요. 전면이. 아, 메쉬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크릴입니다. 그래서 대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시작하긴 좋은데, 음, 솔직히 저, 저는 이제 못 쓰겠어요. 참고로 대안 케이스가 최근에 한 대도 안 샀었습니다. 그래서 대-, 개인적으로 대안 케이스가 메쉬 타입의 케이스를 내주면은 다시 재사용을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뭐 이런 데 모르겠고요. 어, 리안리. 자, 리안리는 아, 프리미엄을 주장하는 케이스죠. 어, 대부분 알루미늄이 특징이고요. 저는 이 회사에, 그, 이, 이 회사에 대해서 여전히 마음에 안 드는 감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제품 자체가 그 솔직히 그 케이스 자체의 완성도보다는 팬으로 채워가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팬이 이쁘면 케이스가 이뻐지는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맞고, 돈지랄에 가깝고, 개인적으로는 뭐 추천하기가 좀 힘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리안리의 케이스는 뭐 돈을 많이 쓰겠다는 생각 가지면은 알차게 좀 채울 수 있지만, 솔직히 저는 리안리의 제품에 대해서 프리미엄이란 걸 전혀 못 느끼겠어요. 케이스가 다 이런 식이거든요, 얘네는. 그렇죠. 글쎄요, 저는 안 사겠습니다. 다음 마이크로닉스. 아, 마이크로닉스는 최근에 케이스가 좀 나온 게 있어요, 보면. 근데 뭐 솔직히 여전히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예, 보-, 보시게 되면 뭐 이런 케이스들은 측면이 좀 넓은 게 특징이고, 전면 메쉬는 사실 별로 없어요, 얘는. 뭐 riser 케이블 파네요, 최근에는. riser 케이블은 좀 살만한 가치가 있겠는데. 하여튼 최근에 나온 케이스들을 보더라도 저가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회사 제품도 사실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뭐 근데 이쁘긴 한데요, 마음에 들진 않네요. 아마 요 제품 정도? 근데 마음에 들진 않네요. 그리고 맥스엘리트? 맥스엘리트가 케이스를 팔어? 케이스 아니네요. 예, 채굴, 채굴 쪽이네요. 스카이 디지털. 스카이 디지털에 보면 이제 벨라토라는 케이스가 그 메쉬로 나오면서 사람들이 이 케이스 어떠냐는 얘기 했었는데 확장성이 너무 부족합니다. 라디에이터를 달 수가 너무 없고 글카 장착 가능한 길이가 너무 작고 그런 걸로 봤을 때 뭐 쓸만한 가치가 별로 없, 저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써멀테이크. 써멀테이크는 냉정하게 얘기해서 커수용입니다. 그러니까 더럽게 크고요. 확장성이 좋으나 대부분이 글라스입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케이스의 컨셉 자체가 그냥 커수 중심적이라는 걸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커수를 현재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써멀테이크의 제품을 고를 일은 그다지 없을 것이다. 해봤을 때도 뭐 솔직히 인상적인 느낌은 아니고 크다는 느낌밖에 없습니다. 아이구주. 어, 이의 사건은 제가 케이스를 해봤을 때 좋은 느낌을 거의 못 받았고요. 어, 최근에 뭐 이런 메쉬 케이스도 있긴 합니다만 안 해봤습니다. 주로 아이구주는 지지대만 넣고 있습니다. 케이스는 글쎄요, 고객님이 원하시면 제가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만. 잘만 같은 경우는 최근에 메쉬 타입의 케이스가 하나 나왔거든요. 근데 케이스가 너무 작아요. 예, 케이스가 너무 작습니다. 생각보다. 케이스가 작아. 어. 케이스가 더 커져야 돼. 돈이 더 비싸지더라도 더 커져야 되는데 케이스가 좀 작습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 아수라 같은 느낌으로 가볍게 쓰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 요 급대에서는 아수라가 세, 솔직히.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뭐 그냥 일단 스타트를 끊었다는 것에 좀 중점적으로 보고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케이스를 이런 식으로 내놔줬으면 좋겠네요. 그 저거 외에는 쓸만한 제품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쿨러마스터. 요즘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 쿨러마스터입니다. 쿨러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면에 메쉬가 일단 있는 거 특징이고, 그리고 여기 전면 샌드위치를 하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팬들을 넣을 수 있고, 예, 그러면서 또 글카 크기까지 완벽한. 다만 이제 케이스가 존나 더럽게 크죠. 존나 비쌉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쿨러마스터 에이치 오백 피 메쉬 스타일하고 에이치 오백 엠, 그리고 엠비 오일일, 어, 에이치 오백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현재 쿨러마스터의 제품들을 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어, 전면이 메쉬인 제품을 쓰고요. 나머지는 다 쓰지 않습니다. 쿨러마스터 제품들은 어, 최근 들어서 좀 메쉬가 지금 재조명 받고 있는 시기에 상당히 그 특정 제품들이 많이 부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심심하면 품절이 되는, 하지만 더럽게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케이스가 너무 없네요, 현재는. 그래서 쿨러마스터는 뭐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치 오백 피, 엠비 오일일, 에이치 오백 엠, 에이치 오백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가 전면 샌드위치가 채용이 되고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앱코 <clears throat> 케이스, 어, 케이스계의 어, 중국산, 어, 중국산 마구마구 갖고 오는 앱코. 앱코는 신품이 존나 많아요. 신품이 많지만 제 스타일은 별로 없습니다. 앱코 같은 경우는 이제 인기 순위로 봐야 되는데, 어, 저희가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케이스는 지금 여기는 안 보이네요. 예전에는 칼리스토를 참 많이 썼고요, 아수라랑. 근데 이 제품들은 뭐 지금 쓰기에도 나쁘진 않지만 어, 논케이용으로가 괜찮을 것 같고요. 음, 현재 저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케이스는 스피릿입니다. 스피릿. 전면 샌드위치를 할 때 어, 가장 접근하기 좋은 그런 케이스다. 그래서 어, 앱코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팬이 전면 여기 베젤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샌드위치용 나사가 없어도 라디에이터를 충분하게 박을 수 있고, 그러면서 그래픽 카드 길이가 충분하고요. 그리고 상단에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를 박을 수가 있고, 전체적인 케이스의 완성도가 꽤나 높습니다. 마감이 존망이야. 근데 앱코의 가장 큰 문제는 마감입니다. 앱코의 케이스는 다 좋진 않아요. 다 좋진 않지만 특정 케이스 몇 개가 좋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마감이 존나 좀 아쉽다. 예. 뭐 심심하면 여기 베젤 케이스, 베젤 크랙 생깁니다. 조립 하다 보면 크랙 생기고요. 크랙 생겨서 온 것도 있고, 그런 와, 마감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가격이 솔직히 칠만 사천오백 원이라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엘 오삼공도 솔직히 마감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엘 오삼공 수준으로 마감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엘 오삼공보다 케이스 자체의 유용성이 되게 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엘 오삼공보다 얘가 더 위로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은 뭐 이 스피릿, 그리고 칼리스토, 아수라 끝인 것 같아요. 네, 끝인 것 같아요. 아, 왈츠라는 제품이 있다. 왈츠. 왈츠라는 제품이 있어요. 콕스 앱코 자회사입니다. 네. 아, 그거는 콕스에 있겠네요. 콕스에서 확인할게요. 끝입니다. 자, 그리고 안텍. 안텍은 그 저한테 제가 한번 그 케이스 조진 뒤로부터 더 이상 안 고르거든요. 안텍은 솔직히 최근에도 피팔 한번 해봤는데, 아 씨발 선정력이 좆같더라. 토크라는 케이스는 그 쿠거의 퀀커와 느낌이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저는 안 해봤습니다, 당연히. 어, 요 회사 제품들은 저와 컨셉이 전체적으로 반하는 컨셉이기 때문에 저는 고를 생각이 없습니다. 에, 넘어갈게요. 아, 브라보텍. 브라보텍. 어, 브라보텍 스텔스는 뭐 여전히 많이 팔리는 모델이고요. 예, K, 가격대 치고 하드베이가 많은 게 특징입니다. 디파이 같은 경우는 귀엽게 생겨서, 예, 그리고 또 메쉬이기도 하고, 예, 요런 제품들도 괜찮긴 하죠. 어, 다만 이제 타이탄, 타이탄 글라스라는 식으로 해서 자꾸 이 강화유리 밀고 있는데 저는 요 제품도 아예, 아예 쓸 생각이 없고요. 소드 요 제품은 최근에 나왔는데, 어, 한 번쯤은 써볼 의사가 있긴 합니다. 근데 요 제품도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엑스 칠칠공 저는 별로였고요. 음, 그래서 뭐 케이스가 많긴 한데 쓸 제품이 별로 없어요. 요런 것도 해봤는데 별로였어요. 케이스가 제 이쁘게 보여서 쓸만한 게 많을 것 같긴 한데 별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추천할 수 있는 제품 스텔스, 그리고 디파이 끝. 스텔스, 디파이 끝. 네. 그리고 K용으로 부적합합니다. 커세어. 자, 커세어는 케이스가 존나 많죠. 그라파이트는 이제 이 후면 이거 이거 철판 있죠. 철판이 마감이 병신 같고요. 옵시디안 천디는 이거 가격이 개미쳤고요. 오백디는 어, 조립하기가 좆같습니다. 예, 커세어는 그냥 조립하기가 좆같아. 그냥 그건 생각하면 돼. 에어, 에어 공기 시리즈는 이제 살만한 이유가 별로 없어졌고요. 음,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추천하는 것들이 옵시디안 오백디는 전면 샌드위치용으로 사용하면 괜찮고요. 그리고 오백칠십 엑스, 오백칠십 엑스에서 오백칠십 엑스도 마찬가지로 전면 샌드위치용으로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삼 열 수냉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백오십 디랑 칠백오십 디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안 보이는데 칠백오십 디 어디냐? 구백 디 말고 칠백오십 디. 요거는 이제 하드를 존나 많이 꽂으셔야 되는 분들. 그러니까 하드, 그러니까 전면 샌드위치를 해도 하드 베이 살릴 수가 있어요. 메쉬입니다, 참고로. 예, 메쉬인 거 사셔야 돼요, 메쉬. 칠백오십 디 mesh를 사셔야 되는데 칠백오십 디는 그 여기 씨디롬 자리 있죠. 씨디롬 자리에다가 랩터라는 걸 꽂으면은 하드를 세 개 더 추가할 수 있고요. 하드 베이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 버려. 그러면 이제 하드를 총 여섯 개를 꽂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백오십 디 mesh 타입을 사면 세-, 전면 샌드위치를 하면서 하드를 여섯 개 꽂을 수 있어요. 작업용으로 존나 좋아. 하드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요 제품 진짜 저희가 한, 한 달에 두 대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정도로 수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 작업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천할 수 있는 제품들이 커세어 옵시디안 칠백오십 디 mesh 타입하고요. 그리고 그 이쁜 거 존나 좋아하시는 분들, 예, 이쁜 거 존나 좋아하시는 분들 커세어 오백칠십 엑스, 그리고 여기 오백 디, 오백 디 알지비, 오백 디 알지비 이렇게 세 개 끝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커세어 하면서 철판하고 싶다. 이백칠십 알 철판이 있어. 근데 철판은 내가 봤을 때 커세어보다 프랙탈 디자인이 더 낫습니다. 커세어는 일단 조립 난이도가 존망이야. 잊지 마세요. 예. 뭘 하든 십새끼스럽습니다. 쿠거. 쿠거. 자, 쿠거는 이제 제품이 몇 개 없어요. 펀커는 뭐 커스용이고요. 펜저 에보는 평이 안 좋습니다. 일단. 그 외에 나머지는 음, 제 스타일인 게 없어요. 그래서 콕스 엘도라도는 메쉬 타입인데 케이스가 좀 작아요. 스피릿에 비해서 작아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고요. 어, 그 외에는 이제 왈츠라는 제품이 아수라와 거의 유사한 컨셉인데 가격이 좀 싸요. 그래서 왈츠를 제가 한 대를 넣어봤는데 조만간 조립을 해볼 겁니다. 아수라 대신에 왈츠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콕스는, 콕스는 그 앱코의 자회사입니다. 그 외 나머지는 쓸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외 나머지는 콕스 거 쓸 생각 없습니다.
그래서 콕스는 엘도라도 그리고 왈츠 끝. 어, 데이븐. 데이븐 같은 경우는 어, 팬을 많이 주긴 하는데 셰시가 너무 얇아요. 택배 보내다 파손이 좀 되고 생각보다. 어, 그리고 기본 팬들이 뭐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요. 솔직히 데이븐 같은 경우는 음, 저는 뭐 솔직히 이제는 안 쓸 것 같아요. 안 쓸 것 같습니다. 데이븐은 일단 셰시부터 키우고 기본기를 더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까지 카피를 잘한 것 같거든요. 근데 카피로 이제 되는 시기가 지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서 얘네도 이제 좀 케이스 전체적인 퀄리티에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데이븐 같은 경우는 뭐 더 쓰고 싶은 생각은 없네요. 디쿨. 디쿨 같은 경우는 케이스가 특이한 게 존나 많죠. 예. 케이스가 특이한 게 존나 많은데 존나 비싼 게 특징이고 사고 싶은 제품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예. 어, 이것도 해봤어 나 참고로. 어, 좆같더라. 케이스를 인테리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는 뭐 그, 그 외에는 이제 디쿨의 그 어떤 것도 구매할 생각이 없습니다. evga. 자, 이브이지에이는 제가 칠십칠 해봤고요. 칠십육도 해봤고요. 그리고 그거 있어. 존나 큰 거 있어. 디지 팔십칠이라고 해봤어. 얘네는 솔직히 말해서 케이스를 잘 못 만든다. 어. 나는 솔직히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 케이스를 잘 못 만든다고 생각해. evga 케이스는 솔직히 말해서 케이스를 잘 만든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 어, 비싼 값어치를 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살 생각이 없습니다. 프랙탈 디자인. 어, 조립이 좆같지만 그 만들고 나면 존나 이쁜 회사의 제품이죠. 프랙탈 디자인은 주로 전면이 막혀있는 게 특징이고 케이스가 최근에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고요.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어. 어, 조립하기는 하나같이 다 좆같고요. 대신에 이제 완성하게 되면 제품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뭐 최근에는 공랭용으로는 메쉬파이라는 제품을 제일 많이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조립하기가 좆같지만 그 하고 나서의 그런 결과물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기 때문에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넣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랭이나 엘이디 안 좋아하시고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고요. 조립하기 빡세니까 못하겠으면 맡기세요. 예, 이 회사 거는 한번 조립하기 시작하면 화가 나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예, 지, 조립, 본인이 조-, 조립할 생각이면 진지하게 심사숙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품은 뭐 전체적으로 다 그 좀 전에 제가 말한 컨셉대로의 것을 원하시면 다들 좋은 제품들이고요. 그래서 뭐 프랙탈 디자인은 뭐 조립 난이도가 빡센 거 빼고는 깔만한 게 별로 없어요. 예. 수냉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프랙탈 디자인의 수냉용으로 쓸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전면에다 하긴 하겠는데 글쎄요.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 케이스 하나 있죠. 요거 존망이어서 어, 안 살 거야 나는. 어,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냥 기가바이트에 환장한 사람만 사면 될 것 같아요. 이닝부터 봐야겠네요. 이닝. 이닝. 최근에는 한 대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아마 앞으로도 할 일이 별로 없지 않을까. 이닌 같은 경우는 케이스가 개성 있는 게 특징이긴 한데 리안리하고 겹, 겹치는 컨셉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근데 리안리 아루작 같은 느낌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그래서 못 고르겠어요. 이닌도 마찬가지로 리안리처럼 팬을, 팬지랄을 해야 되는 게 특징이거든요. 손이 영 안 가네요. nzxt. nzxt가 이제 디자인의 영혼을 판 디자인, 디자인의 영혼을 판 디자인으로, 예, 상당히 사람들이 좀 사고 싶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얘네 케이스는 전면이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K 버전 오버클럭을 하게, 아니, K 버전 전력 제한을 풀게 되면 상당히 버거운 면을 보여줬고요. 에이치 칠백 같은 경우는 전면 샌드위치가 가능하긴 하지만 그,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인상적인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어, 개-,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예, nzxt를 하셔야겠다 그러면 여기에다 삼 열 샌드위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에이치 이백 같은 애들은 이제 느낌이 좋은데 논케이용으로 좋아요. 논케이용으로 가시고, 어, 에이치 사백도 논케이용으로 좋아요. 그 외에 솔직히 뭐 K용으로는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나는 nzxt의 제품이 K용으로 저는 안 하겠습니다. 케이스가 존나 더럽게 비싸고, 그리고 얘네 액세서리도 일단 존나 복잡하기 때문에 결론은 그거예요. 그냥 알아서 하세요. 예. 저는 이 사건 진짜 K용으로는 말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시다. 오르비스. 한 대도 안 해봤는데 아직까지 전면 메쉬 없냐 혹시? 한 대도 안 해봤거든? 케이스 존나 많이 되는데 전면 메쉬가 아직도 없습니까? 없겠네요. 그죠? 예, 여기까지는 봤거든? 없, 없겠네. 실화냐? 아직도 없냐? 아우 씨. 펜텍스. 펜텍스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최근에는 제가 거의 안 썼습니다. 예. 펜텍스는 이제 커스용 케이스라고 생각하고요. 뭐 이볼브 이런 건 해봤는데, 어, 전면 샌드위치를 했는데도 온도가 좀 다소 높은 편이고 이쁘긴 하거든요. 근데 뭐 그게 다예요. 그 외에는 뭐 솔직히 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예. 뭐 엔투 프로 이런 것도 해봤는데, 예, 그냥 그랬어요. 저는 뭐 펜텍스 거를 살 것 같진 않아요. 펜텍스는 케이스가 되게 비싸기 때문에 펜텍스는 솔직히 직구할 것 같고 해도 되게 비싸서 좀 쓰기가 부담스럽습니다. 엔투 프로 M 같은 경우는 상단에 수냉을 달 필요는 없지만 전면에 수냉을 달게 되면, 어, 글카룸이 좀 모자라질 건데, 잠깐만요. 글카가 예, 펜텍스 거를 지금 안 쓴 지가 좀 됐어요. 전면이 이백팔십까지 되네요. 그럼 전면 샌드위치가 되긴 되겠네. 근데 아, 그, 글카, 글카, 글카 사백이십, 사백이십이니까 뭐 괜찮긴 합니다. 그러면 이게 전면 샌드위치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자고. 케이스를 다시 봐야 돼요. 저도 몇 밀리까지 되는지 봐야 된다고. 풀 사이즈. 라디에이터 샌드위치를 이제 여기다 하겠네요. 그죠? 팬은 여기에 달리고. 그러면 하나가 손해로 보잖아 지금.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들이 인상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냥 얘는 그 펜텍스는 그냥 커스용이야 느낌이. 예전에 내가 펜텍스를 왜 자꾸 커스용이라 부르는지 이해를 못했었는데 보니까 커스용입니다. 펜텍스는. 레이드맥스 한 대도 안 해봤어요. 예, 레이드맥스 안 해봤어요. 모르겠습니다. 예, 모르겠어요.
레진텍. 레진텍 같은 경우는 제가 하나 해볼까 했었는데 예전에 어떤 걸 해볼까 했냐면요, 어, 요거 요거 코에우스 에보 요거 해볼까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미친 짓이었어요. 이거 글라스잖아, 그지? 하여튼 저랑은 맞지 않은 것 같아요. 예산은 커스용인 것 같아요, 이 회사 거는. 실버스톤. 아, 실버스톤 같은 경우는 프리메라가 참 좋았는데 프리메라 이거 말고 공 하나, 그 뒤로 이제 요게 나왔죠. 근데 요거가 좀 별로였어요, 되게. 실버스톤 거는 이제 살 게 없는 것 같아. 어, 레드라인? 레드라인 정도도 살만 했었는데 품절이죠, 지금. 재고 없는 거야, 이거. 이제 안 들어오겠다는 얘기지. 실버스톤 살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많이 썼는데. 비콰이엇. 비콰이엇 같은 경우는 전면에 메쉬가 없고요. 이런 다크베이스 이런 애들은 존나 커요. 무식하게 커요, 무식하게. 이렇게 무식하게 큰 컬러, 어, 무, 무식하게 큰 케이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evga의 그 디지 팔십칠이 떠오릅니다. 그런 케이스일 거예요, 아마 이거는. 그 외에는 뭐 사일런트 베이스 뭐 이런 것들인데, 어쨌든 그 제가 봤을 때 구천구백 케이 같은 경우는 샌드위치를 하면 어, 메쉬가 필요할 거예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어, 이런 제품들에서 메리트를 찾기가 어렵네요. 저는 아마 안 사지 않을까 생각돼요. 제가 한 일 년에 한 다섯 대 미만으로 할 것 같은데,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마지막 3Rsys. 자, 마지막입니다. 현재 그 구형 제품들이 자꾸 재조명받고 있는데 에이디 사백 같은 경우는 이제 리안리의 제품과 유사한 컨셉으로 생각이 되는데 리안리를 사는 차라리 얘를 살게요. 저는 뭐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고, 어, 인기 상품 순으로 보게 되면 이제 제품이 몇 개 있어요. 뭐 알 사백 이런 거는 뭐 저는 제 스타일 아니고요. 해머 아니고요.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엘 오삼공입니다. 엘 오삼공 같은 경우는 이제 전면에 이백팔십 샌드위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사-, 상단에도 수량을 달 수가 있죠. 이백사십 밀리미터. 근데 이거는 뭐 상단에 안 하겠지 아무래도. 대신에 이제 이백팔십 밀리미터를 하게 되면 각 아이디 쿨링의 일사공이오라는 제품을 사서 그 별도로 나사를 얻어야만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뭐 제품 가격 자체가 괜찮고 한호킬도 있고, 아, 다만 문제가 있어. 다리가 씨발 존나 잘 부러져. 다리가 존망이야. 나사 한 개 가지고 고정하는데 다리가 존나 잘 부러져. 쓰리엘 엘 오삼공의 가장 큰 문제는 다리입니다. 이제는 다리는 근데 뭐 보내달라 그러면 바로 보내주니까 저희가 그냥 참고 넘어가는 거예요. 다리 하나 빼면 다 괜찮습니다. 어, 팬은 문팬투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깔 게 없어. 제품 자체의 완성도는 뭐 가격대에 비하면 높은 편이고, 그래서 엘 오삼공은 무슨 용도로든 추천할 수 있는 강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쓰리알 거 중에는 구일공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구일공. 뭐 엘 천 이런 거는 뭐 저는 솔직히 이런 방음 케이스는 별로 추천하진 않고요. 아, 여기네. 엘 구일공 같은 경우는 이 가격대에 비해서 여기에 뭘 할 수 있냐, 녹투아 엔에이치디 십오 공랭 끝판왕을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케이스가 큰 걸 원하면서 그 녹투아를 달고 싶으신 분이 요 케이스를 사용합니다. 녹투아가 들어갑니다. 엔에이치디 십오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엘 오이공 같은 경우는 어, 상단에 팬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굳이 그걸 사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크릴을 원하시는 분은 그걸로 가도 좋겠습니다. 뭐 그래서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 뭐 몇 개 없어요, 얘네도. 근데 그냥 저게 끝이야 그냥. 어. 그냥 사, 여, 저는 여기서 사는 제품이 딱 두 개뿐이에요. 엘 오삼공 하고요, 엘 구일공 끝. 저는 이렇게 딱 두 개만 삽니다. 나머지 뭐 예를 들면 최근에 나온 아이알 삼천인가? 어디지 그거? 아이알 머시기 해봤거든? 아, 티 천, 티 천이네요. 티 천도 괜찮아요. 티 천 같은 경우는 백사십 밀리미터 팬을 여섯 개를 하면서 측면 샌드위치나 아니면 전면 샌드위치가 가능하고, 이 오픈 타입으로 이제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메쉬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티 천, 네. 티 구백. 그 외에 나머지는 쓸 생각 없습니다. 그러니까 팬이 필요한지 팬이 필요 없는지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 거는. 나머지는, 어, 살 생각이 없습니다. 네, 그쵸. 저는 전면이 메쉬인 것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수직 장착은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케이스 회사를 한 번씩 다 돌아봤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회사들은 이제 3Rsys, 그리고 아, 쿨러마스터, 아, 쿨러마스터, 그리고 앱코. 거의 이쯤에서 거의 다 골라요, 저는 진짜로. 케이스를 앱코, 쿨러마스터, <laughs> 3Rsys, 커세어 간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브라보텍 간간이 나오고요. 솔직히 뭐 이거저거 다 해봤는데 결과를 내는 제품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특히 어, 저 같은 경우는 구천구백 케이나 구천칠백 케이에다가 전력 제한을 풀고 온도를 어떻게든 잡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온도를 잡는데 적합한 제품들이어야 돼요, 반드시. 왜냐면 고객님들 거고, 어, 그 어떤 케이스를 썼을 때 어떤 결과를 보일지 대충 예상이 됩니다. 그 전면이 아크릴이나 글라스일 때랑 메쉬일 때랑 차이가 한 오 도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름을 생각하면 최대한 온도를 무조건 빼야 되기 때문에 그 솔직히 고객님이 케이스를 지목하지 않는 이상 저희가 저런 케이스들을 고르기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전면 메쉬를 계속 찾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케이스가 거의 없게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쿨러마스터가 존나 나간 거야. 네. 우리가 계속 쿨러마스터만 밀었으니까. 쿨러마스터, 앱코, 그리고 3Rsys. 현재는 뭐 거의 그, 그 세 개 답니다. 다 제발 다른 회사들, 아, 프랙탈 디자인도 있네요. 프랙탈 디자인. 다른 회사들도 제발 좀 메쉬 케이스를 좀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케이스의 그 확, 그 범위가 좀 늘어날 수 있도록. 제가 봤을 때는 그 전면 글라스가, 아, 뭐 물론 이 전면 글라스나 전면 아크릴이 물론 이쁘죠. 이쁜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메쉬로 해도 이쁘고, 이쁠 수 있거든요. 쿨러마스터 보면 알잖아요. 이백 밀리미터 팬을 두 개를 박은 다음에 메쉬로 도배했는데 완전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글라스나, 글라스나 아크릴을 쓰는 것은 좀 케이스를 만드는 회사들이 쉽게 돌아가려고 하는 거고, 네. 그 메쉬로 해도 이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그 이제는 좀 기능성, 기능적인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줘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케이스 회사들이 좀 더 반성을 하고, 그리고 좀 더 그 유저들한테 더 어드밴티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내놔줬으면 좋겠습니다.
케이스는 뭐 하고 나니까 사실 엄청 빠르죠. 뭐가 없죠. 그죠? 지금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진짜 우리 딸쟁이들 구독 좀 안 누를 거야 정말. 눌러줘 좀 팍팍. 고맙습니다.